달구벌 만평. 김정기 대구시장 권한대행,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을 비롯한 영호남 시도지사와 지역 국회의원들이 어제 국회에서 광주와 대구를 연결하는 달빛철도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를 촉구하는 공동선언문을 발표했는데요. 김정기 대구시장 권한대행,
예, 사업 추진을 위한 실질적 조치 이행, 달빛철도 특별법이 명시한 예타 면제 확정, 남부 거대 경제권 조성에 범정부적 지원과 협조 약속 이행을 촉구합니다.
라며 조속한 추진을 요구해서요. 헤헤. 특별법을 제정 공포하고도 예타 면제가 되지 않아 이 년 동안 출발도 못하고 있는 실정인데 새 정부 국정과제로 달빛철도가 확정된 데다 지역균형 발전 실현을 위해서 그 이젠 정부가 예타 면제를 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요? 더불어민주당이 대구 기초자치단체를 돌며 국비 확보를 위한 회의를 열고 있는데 자, 이 아홉 개 구군 중 유일하게 대구 서구만 이 회의를 거절해오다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자 뒤늦게 회의를 열자고 요청해 어제 회의가 열렸지 뭡니까요? 안준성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 사무처장,
예, 이 중앙정부를 비롯한 여당과 이 머리를 맞대지 않고 그냥 풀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더 오만이고 착각이라고 생각합니다.
라며 불쾌한 내색을 드러내서요. <laughs> 참, 예산 확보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도 같은 당이 아니라는 이유로 소통을 거부하면 결국 피해는 고스란히 주민들에게 돌아간다는 사실을 모르지 않았을 텐데 그게 참으로 무책임하고 답답합니다요. 경찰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전국에서 학교폭력으로 검거된 가해자가 이만 칠백여 명으로 차이 삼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 만 천구백여 명보다 두 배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한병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예, 이 최근 그 학교 폭력 범죄 발생 빈도가 지속적인 증가 추세에 있고 그 행위 양태도 지능화되고 있어 우려가 큽니다.
라며 경찰은 물론 교육부, 여성가족부 등 유관기관이 협력해 중장기 건절 대책도 촘촘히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해서요. 네, 증가하는 학교 폭력을 건절시키기 위해서는 정부와 지자체는 물론 사회 구성원 모두가 지속적인 관심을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담당의 홍문종이었습니다.